오늘은 머리를 따지롱.
그러니까 행복하신 줄 아시. 그게 저도 그런데 저도 이 점 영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눈.
티켓이 또 있어? 다 티켓이네. 내부는 설명이 안 돼서 팁을 줘야지 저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게 해줘요. 가이드가 지금 팁 주고 있어. 와, 여기 너무 멋있다. 내려갈 수 있어. 와, 진짜 너무 더웠다. 밖이 시원하게 느껴지네. 여기 무덤이 엄청 많나 보구나. 아, 야. 실수로 옷을 표현했네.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 뭘 모르니까. 그래서 이거 대박들을 봤기 때문에 네, 왕가의 계곡 가면은 별로 뭐
아, 하지만 너무 덥다. 어김없이 기념품 샵을 지나서 왕가의 계곡으로 갑니다. 한국 가면 절대 안 입을 것 같은데 뭔가 하나는 사고 싶네. 햇빛이 너무 세서 모자를 안 쓸 수가 없네. 와, 사람 엄청 많아.
오,
보세요. 이게 낙사질 한.
천장이 되게 멋있네. 또 다른 곳으로.
네. 보시면 이게 방이 있어요. 네. 그럼 여러분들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겠죠? 사실 비밀 공간이 또 있는 거예요. 진짜 무덤은 아래. 여기 최종 보스. 여기에 무덤인데 여기에 관밖에 하나 남았어요.
오. 엄청 깊은데? 어, 조심하세요. 미끄럽다. 오, 나만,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나보다 건강하네, 엄마가? 어휴. 어, 땅마다 굴러떨어질 것 같은데? 이게 페이크. 이 방이 페이크고 더 있었다는 거지? 오. 아, 이 관이 남아있는 거구나. 훼손돼서 저 하얀 거는 있었을 거라고 그려놓은 거겠지? 아, 이것도 언제 올라가지? 아, 고지가 보인다. 아, 사람 진짜 많다. 너무 덥다.
왜냐? 여러분들 파라오는 궁전에서 해야 될.
세 개째. 여기는 일자가 아니라 옆으로 꺾여 있네. 어, 도장 찍기. 뭔지 모르겠지만 뭐가 있는 거죠? 아, 삼 달러짜리 콜라. 이제 살겠다.
Very good.
티켓 하나로 무덤 세 개만 들어갈 수 있대요. 그래서 다른 곳은 넘어갑니다. 아, 와,
제사 지내는 곳. 우리나라 치면은 여기가
와, 아직도 발굴하고 있구나.
오케이. 와, 인기 엄청 많아요.
우. 여기는 음식에 고수가 진짜 많이 들어가네. 이게 뭘까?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지, 왜? 이게 무, 묵국 맛. 묵국 맛이 나네.
카레 같은 거. 그래요? 이렇게 하고
그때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다.
속에다 그치 걔네들 요, 요 드레싱도 이렇게 해서 좀.
저게 다 섞는다고?
이등이 돼가지고
Hello.
Hello. Oh.
아, 콜라 هنا نزل هنا.
와, 엄청난 게 나왔네.
오, 작게 이거 작게 두 개인데?
음. 근데 맛있다.
예.
이집트 무알콜 맥주?
가끔 가다 야 우리 맥주 공장 견학 가자 <laughs> 해가지고.
논알콜. Bye.
Bye bye.
<laugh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와 여기 엄청 멋있다. 일곱 번을 돌면은 행운이 온다 그래서 다들 돌고 있습니다. 돌아야지. 다들 같은 방향으로 <laughs> 돌고 있는 게 너무 웃기네. 끝! 소원 빌어야지.
돌고 있는 거 몇 장 찍어줬어요?
Hello. 마차를 또 타네.
Welcome.
Hello. 내가 웃는 게 No, my mom.
Mama, mamma mia.
<laughs> Mamma mia?
Yeah, yeah, good girl. Mamma mia, mamma mia.
<laughs> Thank you.
안전바도 없는데 여기 타도 되는 건가요? 사실 좀 무서운데 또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습니까? 잡을 게 없어. 저한테 이걸 맡겨도 되는 거예요? 정말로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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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al 골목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와. 귀여워. 여기 학교에 있어서 문구점인가 봐. <laughs> Hello. 되게 화려하네. 와우.
아, 이뻐라. 아, 아기, 아기. 아이, 치. 아우, 아우, 얘 앉는 거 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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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엄마가 여기 애기 납치하려고 해요.
납치하는 거 아니야.
아, 애기 표정 영 안 좋은데?
애가 불안해하지, 얘가.
구아바 주스. 오, 꾸덕꾸덕해. 음. 내가 캔으로 먹었던 구아바 주스 맛이 아니야.
맛이 더 있어?
맛이 다른 맛이야.
맛이 있어 없어 그것만 얘기해.
맛있어? 그 캔으로 먹는 구아바 음료수랑 약간 비슷한데 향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듯 더 맛있습니다.
네스카페 커피도 맛있어.
그리고 이집트가 커피가 되게 맛있어요. 기계에서 내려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산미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가격은 커피도 이 달러, 구아바 주스도 이 달러.
아, 베이비?
나 탄 거 봐. 나 탄 거 같은데?
장난 아니야. 시커멓게 탔어 너.
와, 나 시꺼먼데? 아침이랑 톤이 달라졌는데 지금 아침엔 이십일 호, 지금은 이십삼 호인데?
어.
<laughs> 나 진짜 시꺼매졌는데?
시커매졌어 너.
응, 이거 달라고 해.
마른데 준데 맛있어.
이거, 이거.
응응.
This soft one.
딱딱하고 이건 말랑한데 말랑한 게 맛있어.
This is hard.
이거? Yes. How much is a dollar?
Egyptian pound and dollar. Uh, eight.
Eight dollar?
Yeah, because it's the best one.
어, 너무, 아, 너무 좋아.
음.
No, the best.
어.
This one, this different. This not same. Look, look, this not same.
아, 너무 비싸.
네, 했어요.
이거 이면.
Yeah, this is soft one. Best one.
음.
이 사람도 완전히 막, 응?
Yeah. Okay, seven.
뭐라고? Seven?
Seven, yeah. Okay.
Seven?
Okay.
아, 제가 흥정을 잘 못해가지고 이거 팔 달러 달라는 거 칠 달러 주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아. 흥정 잘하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도 <laughs> 우리 둘 다 흥정을 못하네.
Fresh one, six dollar.
아,
원 킬로 식스 달러?
Yes, one kilo.
우리 반.
This one,
저 가게에 물어봤더니 이거 일 킬로에 육 달러. 하나에 삼 달러 정도?
아, 맛있는 거로. 뭐.
사탕수수 주스. 룩소 신전. 이게 진짜 너무 멋있는데 보는 것만큼 안 담기네. 와, 이 안에 또 와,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와, 되게 크고 이 웅장함이 진짜 비디오에 다 안 담겨서 너무 아쉽다. 귀여워. <laughs> 이렇게 조각난 것들을 맞춰보면서 맞는 조각을 찾는 중이래요. 와. 갑니다. 오늘 만 칠천 보 걸었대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laughs> 와. <laughs> Thank you. Yeah. <laughs> 이게 뭔가 했더니 이거 무슨 사과 이파리야. 이게 뭐야? <laughs> 이 나라 초코가 맛있네.